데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 잘 아시다시피 저는 지난 오월에 어, 부임을 했고 아마 정관상의 임기는 아직도 삼 년은 남아 있습니다. 어, 지난해 이월 십팔일 에, 서병수 부산시장이 조직위원장을 사퇴하고 민간인에게 넘기겠다고 발표한 이후 누구를 후임 조직위원장으로 할 것인가 하고 그 문제를 놓고 한 삼 개월 동안 진통을 겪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산시에서는 저는 절대로 안 된다는 입장이었고 또 끝까지 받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에 칸 영화제를 앞두고 영화제가 자칫하면 열리지 못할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을 때 마지막으로 저를 어쩔 수 없이 받아가지고 조직위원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부임 후에 여러분께, 어, 원래 약속은 영화제를 정상적으로 치른 다음에 작년, 아, 올해 이월 이십오일까지 정관을 개정하기로 했, 그렇게 합의가 됐던 사항이지만 그 보이콧 문제하고 관련해서 불가피하게 정관 개정을 빨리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칠월 말까지 정관 개정을 하겠다고 약속을 드렸고, 그리고 칠월 이십이일 임시총회 정관을 개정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로서는, 어, 민주적이고 자율적이고 독립성이 있는 그러한 정관을 개정하고 지난해 영화제를 치른 것으로 일차적인 제 역할은 어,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어, 제가 와서 영화제를 정상화시켜달라는 많은 분들의 요청이 있었고, 그에 따라서 저는 영화제 조직위원장을 맡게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영화제를 다 치르고 난 후에 그 막 와서 수습해달라는 그러한 분들 중에 또 몇 분들이 영화제 끝난 다음에 그 사퇴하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한편 또 부산시의 입장에서 보면 끝까지 저를 받지 않고 있다가 마지막에 받으면서 정관 개정 작업 과정에서 임기를 지난해 영화제 치르고 끝나는 것으로 계속 정관에 못을 박으려고 하다가 마지막 임시총회 칠월 이십이일에 열렸던 임시총회 마지막 순간까지는 이 년 임기로, 즉 올해까지 하고 끝내는 것으로 정관에 못 박자고 그렇게 아주 집요하게 요구를 했지만 그것이 이제 실현이 안 되고 이제 사 년 임기로 된 것이죠. 어, 가만히 생각해 보면 두 군데서의 에, 의사가 올해까지 하고 그만두는 것이 좋겠다는 의견에 어떤 면에서 일치를 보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저는 뭐 일 차로, 어, 정관을 개정하고 영화제를 치렀으면 일 차적인, 어, 제 역할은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영화제에 에, 머무를 필요가 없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어, 올해 영화제를 끝으로 그만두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던 상황입니다. 후임 문제에 대해서 질의를 해주셨는데, 현재 정관상으로 보면 뭐 이사장이나 집행위원장은 이사회의, 어, 뭐 제청으로 총회에서 결정하기로, 선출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사회는 지금 십팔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중 아홉 분은 부산에 계신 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또 나머지 아홉 분은 저와 집행위원장을 포함해서 영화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둘이 물러난다 하더라도 부산 지역에 있는 분들이 부산의 사정을 너무 잘 알고 있고, 또 서울에 있는 영화인들이 영화계의 상황을 너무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사회와 총회에서 현명하게 후임자를, 좋은 분을 선임하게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어, 내년 이후 부산영화제는 차질 없이 잘 운영돼 나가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간단하게 답변 드렸습니다.